이번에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주의력 부족, 과잉 행동, 충동성을 특징으로 하는 신경 발달 장애입니다. 어린 시절에 주로 나타나며 성인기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원인으로는 유전적 요인, 뇌의 기능 이상, 환경적 요인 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에이디에이치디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부족과 불균형이 나타나며 이것이 증상을 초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주요 증상입니다. 주의력 결핍입니다. 주의 지속의 어려움, 쉽게 산만해짐, 잦은 잊어버림, 조직화 능력 부족 등입니다. 과잉 행동입니다. 지나치게 안절부절 못함, 가만히 앉아있지 못함, 부적절한 장소에서의 달리기나 기어오름, 과도한 말하기 등입니다. 충동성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끊음, 차례를 기다리지 못함, 결과를 고려하지 않은 성급한 결정 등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증상에 따라 세 가지 하위 유형으로 분류합니다. 주의력 결핍 우세형으로 주로 주의력 결핍 증상이 나타납니다. 과잉 행동 충동 우세형으로 주로 과잉 행동과 충동성 증상이 나타납니다. 복합형으로 주의력 결핍과 과잉 행동, 충동성 증상이 모두 나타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지능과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지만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있는 아이들이 학업 성취도가 낮을 수 있어서 아이큐 테스트에서 낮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은 집중력 부족과 자극 통제 문제로 인해 학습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 발달에 관해서도 에이디에이치디가 발달 지연이나 언어 장애를 유발하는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지만 주의력 부족으로 인해 언어 학습과 사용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말하기에 필요한 집중력과 언어 이해 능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증상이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즉, 에이디에이치디는 지능과 언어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증상들이 학업적, 사회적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로 인해 아이큐 테스트에서 낮은 점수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유병률은 여러 연구에서 다양하게 보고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약 오에서 칠 퍼센트의 아동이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인의 경우 에이디에이치디 유병률은 약 이 점 오에서 사 퍼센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 연구와 진단 기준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에이디에이치디 유병률은 세계적인 유병률과 유사한 수준으로 추정되지만 연구마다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한국 아동의 에이디에이치디 유병률은 약 오에서 팔 퍼센트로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에이디에이치디 유병률은 세계적인 유병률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가 성인기까지 계속될 확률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의 비율로 보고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남성에서 여성보다 에이디에이치디가 성인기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에이디에이치디가 성인으로 지속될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들입니다.
증상의 중증도. 아동 시절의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적일수록 성인기까지 에이디에이치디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가족력. 에이디에이치디가 가족 내에서 유전적으로 전달될 수 있으며 가정 내에서 다양한 성격 및 행동적 특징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 조기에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하고 적절히 치료받는 경우 증상의 관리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 진단과 치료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로의 지속 가능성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 연령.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은 일반적으로 삼 세에서 육 세 사이에 나타나기 시작하지만 진단은 주로 초등학교 입학 후인 육 세에서 십이 세 사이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 학교에서의 집중력 문제나 행동 문제로 인해 교사나 부모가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을 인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성인기까지 지속될 수 있으며 일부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서야 진단을 받기도 합니다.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주의력 문제, 시간 관리 어려움, 조직화 문제, 충동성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은 일반적으로 육 세 이후에 이루어지는 것이 권장됩니다. 육 세 이전의 아동은 발달적으로 자연스럽게 주의력과 자기조절 능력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와 정상적인 발달의 경계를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나이대의 아동은 종종 에너지가 넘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며 이는 정상 발달의 일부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진단 기준은 만 육 세 이상의 아동을 대상으로 설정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육 세 이전에도 일부 아동에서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런 경우 전문가들은 더욱 신중하게 진단을 내립니다. 육 세 이전 아동에게서 주의력 결핍과 과잉 행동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다른 발달 문제나 환경적 요인으로 설명되지 않는다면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보통 정식 진단보다는 조기 평가와 개입을 통해 증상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은 일반적으로 만 육 세 이후에 권장됩니다. 육 세 이전에는 진단이 어렵고 신뢰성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은 일반적으로 정신질환의 진단 및 통계 편람 기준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이 기준은 다음과 같은 증상들을 포함합니다. 주의력 결핍 증상으로 다음 중 여섯 가지 이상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됩니다. 세부 사항에 대한 부주의로 실수를 자주 함. 과제나 놀이 활동에서 주의 집중의 어려움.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 같지 않음. 지시를 따르지 못하고 과제를 완료하지 못함. 과제 및 활동을 조직화하는 데 어려움. 지속적인 정신적 노력이 필요한 과제를 회피하거나 싫어함. 물건을 자주 잃어버림. 외부 자극에 쉽게 산만해짐. 일상활동을 자주 잊어버림. 과잉 행동 및 충동성 증상으로 다음 중 여섯 가지 이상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됩니다. 손발을 가만히 두지 못하고 흔들거나 꼼지락거림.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할 상황에서 자주 자리를 떠남.
부적절한 상황에서 지나치게 뛰거나 기어오름, 조용히 여가 활동을 하지 못함, 끊임없이 움직이거나 모터가 달린 것처럼 행동함, 지나치게 말이 많음, 질문이 끝나기 전에 대답을 함, 차례를 기다리지 못함, 다른 사람의 활동을 방해하거나 간섭함. 또한 다음의 추가 진단 기준을 만족하여야 합니다. 증상이 두 가지 이상의 환경, 즉 학교, 집 등에서 동시에 나타나야 합니다. 증상이 사회적, 학업적 또는 직업적 기능을 방해해야 합니다. 증상이 다른 정신질환으로 더 잘 설명되지 않아야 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은 종합적인 평가를 통해 이루어지며 부모, 교사, 의사 등의 다양한 정보 제공자와의 면담 및 평가를 포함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하려면 특정 증상군에서 여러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야 합니다. 주의력 결핍 증상과 과잉 행동 및 충동성 증상 중 여섯 가지 이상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 이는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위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이러한 증상들이 발달 수준에 비해 부적절하게 나타나는지, 다양한 환경에서 발생하는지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진단 절차입니다. 부모, 교사, 아이와의 면담을 통해 증상과 생활 상황을 평가합니다. 이후 에이디에이치디 평가 도구와 설문지를 사용하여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충동성 증상을 평가합니다. 동시에 학교 기록, 의료 기록 등을 검토하여 증상이 여러 환경에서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정량적으로 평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진단 도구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동용 에이디에이치디 평가 척도. 예를 들어 밴더빌트 에이디에이치디 평가 척도는 부모 및 교사가 아동의 증상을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Continuous Performance Test. 이는 주의력과 집중력을 평가하기 위해 사용되며 특히 신경심리학적 진단에 유용합니다. 디지털 진단 도구. 최근에는 휴대용 디지털 기기를 통해 자동화된 에이디에이치디 평가 도구가 개발되었습니다. 이들은 신속하고 정확한 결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큐빅 테스트. 이는 에이디에이치디를 평가하기 위해 개발된 디지털 테스트입니다. 환자가 컴퓨터 앞에서 일련의 과제를 수행하면서 인지 능력과 주의력, 반응 시간 등을 측정합니다. 토버. 토버는 주의력과 집중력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디지털 테스트입니다. 환자는 컴퓨터화된 과제를 수행하며 반응 시간과 오류율을 기록합니다. 캔탑. 캔탑은 다양한 인지 기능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며 주의력, 작업 기억, 반응 속도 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휴대용 디지털 기기는 전통적인 평가 방법보다 정확하고 객관적인 결과를 제공할 수 있으며 전문가들이 에이디에이치디를 평가하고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역사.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라는 용어는 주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출판된 미국 정신의학회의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매뉴얼에서 주의력 결핍 장애라는 이름으로 처음 포함되었고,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디에스엠 쓰리 알에서 현재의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라는 용어로 개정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용어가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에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특히 최소 뇌기능 장애라는 용어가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과잉 운동 장애 또는 과잉 행동 장애라는 용어도 사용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주로 과잉 행동에 초점을 맞췄으며 주의력 문제보다는 행동 문제로 인식되곤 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와 유사한 증상은 역사적으로 오래전부터 기술되었습니다. 천구백이 년에 영국의 소아과 의사 조지 프레드릭 스틸경은 아이들의 비정상적인 도덕적 통제 부족을 묘사하면서 에이디에이치디와 유사한 증상을 처음으로 자세히 기술했습니다. 이 발표가 에이디에이치디의 초기 문헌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이후 여러 학자와 의사들이 다양한 이름과 개념으로 이 질병을 연구하고 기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원인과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영이었습니다.